오늘은 여러분의 시각적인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사케이 모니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고해상도를 요구하고 계신데요. 특히 게임, 영화 감상, 디자인 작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케이 모니터의 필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쿠팡에서 인기 있는 사케이 모니터 여섯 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여러분에게 맞는 완벽한 모니터를 찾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벤큐 포케이 유에이치디 프로 디자이너 모니터는 정말 환상적인 제품이에요. 삼십이 인치의 넓은 화면과 삼천팔백사십 곱하기 이천백육십 해상도로 색감이 진짜 살아있어요. 특히 전문가용으로 설계된 만큼 색 정확도가 뛰어나고 다양한 picture mode 덕분에 작업 환경에 맞춰 쉽게 설정할 수 있답니다. 아이피에스 패널을 통해 어느 각도에서도 색상이 변하지 않고 선명하게 보이며 유에스비-C와 에이치디엠아이 등 다양한 포트로 연결이 편리해요. 케이브이엠오 기능이 있어 여러 대의 피씨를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 스탠드 기능도 다양해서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답니다. 디자인과 화질 모두 만족스러워서 장시간 작업에도 눈의 피로가 적어지네요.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충분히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디자인이나 영상 편집을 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주연테크 포케이 유에이치디 모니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디자인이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려요. 화질은 유에이치디급이라 선명하고 깨끗한 화면을 제공해주고 맥북과의 호환성도 뛰어나서 clamshell 모드로 사용하기에 최적이에요. 설치도 간편하고 충전 기능까지 있어서 실용성도 높답니다. 많은 분들이 가성비를 칭찬하며 만족스러운 구매라고 하셨어요. 특히 그래픽 작업이나 사무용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정말 좋습니다. 처음 사용해보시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주연테크 모니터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까 고민하신다면 적극 추천합니다. 삼성전자 스마트 모니터 엠 칠 에스 사십삼 디 엠 칠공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모니터는 사십삼 인치의 큰 화면에 포케이 유에이치디 화질로 정말 놀라운 시청 경험을 선사해요. 많은 분들이 디자인과 성능에 대해 극찬하고 있는데요. 화면이 쨍하고 선명해서 영화나 유튜브를 볼 때 몰입도가 아주 높아요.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편리함까지 더해줍니다. 가성비가 뛰어나서 세컨 모니터로도 좋고 원룸에서 사용하기에도 딱이죠. 배송도 빠르고 친절한 서비스까지 완벽하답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니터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이에요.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TCL 포케이 큐디 미니 엘이디 게이밍 모니터는 진정한 게임 경험을 선사하는 아이템입니다. 이십칠 인치의 큰 화면은 작업과 게임 모두에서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화질이 정말 놀라운데요. 에이치디알과 미니 엘이디 기술 덕분에 생생한 색감과 깊은 블랙 표현이 가능하답니다. 게임을 할 때는 백육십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가 끊김없는 플레이를 도와주어 짜릿한 순간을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
디자인도 세련된 편으로 후면의 조명 효과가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리함까지 더했어요. 또한 다양한 연결 옵션 덕분에 노트북이나 태블릿과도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게이머뿐 아니라 멀티미디어 작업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이 모니터 하나면 모든 작업을 더 즐겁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성컴퓨터의 포케이 유에이치디 에이치디알 커브드 모니터 정말 대박이에요. 삼십이 인치의 커브드 디자인 덕분에 게임이나 영화 감상이 한층 더 몰입감 넘치는 경험이 되었답니다. 화질은 말할 것도 없이 뛰어나고 특히 포케이 해상도에서 보여주는 색감과 선명도는 정말 압도적이에요. 피브이에이 패널이라 광시야각도 우수해 옆에서 봐도 색상이 유지되는 점이 좋았어요. 디자인 또한 세련돼서 데스크 셋업에 딱 맞고 포장 상태도 완벽하게 안전하게 도착했답니다. 설치는 간편했고 무결점 제품이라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다만 에이치디알 설정을 조정하는 팁을 참고하면 더욱 만족스러운 사용이 가능하니 잊지 마세요. 가성비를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정말 잘 샀어요. 엘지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울트라 모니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네요. 화질이 선명하고 색감 표현이 뛰어나서 그래픽 작업이나 디자인을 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 여러 리뷰에서 높낮이 조절과 회전 기능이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는데 이 부분 덕분에 장시간 사용 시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무게감이 있는 만큼 설치할 때는 조금 힘들 수 있지만 디자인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려요. 다양한 연결 포트가 있어 여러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나고 내장 스피커의 음질도 괜찮아서 추가 장비 없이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 더욱 실용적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 역시 훌륭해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딱 알맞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이 모니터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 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사케이 모니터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고해상도 화면으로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더욱 즐겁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제품들이죠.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아래 링크를 통해 쿠팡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